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은 회복과 부흥을 가져옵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혹시 오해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그죠? 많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마음으로 한 일인데 상대방은 그 의도를 다르게 해석해서 억울하게 느낀 적이 많이 있지요. 아마 성도님들도 살다 보면 선의가 왜곡되고 진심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자 제자들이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불이 제자들에게 임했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제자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 지금 술에 취했다라고 조롱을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으니까 해석을 잘못하는 것이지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비슷한 일을 겪게 됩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주변에서 저 사람 왜 이렇게 유난을 떠나 이렇게 말합니다. 또 주일 성수, 또 주중 예배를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면 왜 꼭 그렇게까지 해야만 해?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무엇라고 말하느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가, 그것을 분별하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날 많은 사람들이 오해와 조롱 속에 있었지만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일어나서 복음을 담대히 전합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통해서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루에 3,000명이 세례를 받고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그리고 복음이 선포될 때 우리의 삶과 교회는 반드시 회복되고 부흥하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중요한 질문이 이거예요. 오늘 내 삶 속에서도 그 복음의 능력이 여전히 역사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그 직후의 이야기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자 제자들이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고 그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놀라고 당황했어요. 그런데 어떤 이들은 그 신령한 사건을 보고도 비아냥거렸습니다. 이 사람들이 새술에 취했다. 야, 저것들 지금 대낮부터 술 취해갖고 저렇게 이상한 헛소리나 찍찍해대고 있다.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자기의 눈으로 보고도 이 영적인 분별이 없으니까 결국 조롱으로밖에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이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담대하게 외칩니다. 이 사람들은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선지자 요엘을 통해 말씀하신 그 예언이 지금 이곳에서 성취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요엘 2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성령의 임재를 설명합니다. 우리 요엘 2장 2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이 말씀 얼마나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세대와 계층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한 성령을 받습니다. 남자와 여자, 주인과 종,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모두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권력은 언제나 차별합니다. 가진 자에게 더 많은 기회가 돌아가지요. 힘 있는 자가 목소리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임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의 평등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면 나타나는 증거가 또 있어요. 요엘은 이렇게 말하죠. 자녀들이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버지들은 꿈을 꾼다고요. 성령이 임하면 미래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합니다. 또 젊은 세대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환상을 봅니다. 또 어른 세대는 여전히 동일하게 꿈을 꾸는 거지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그 꿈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되죠? 그 꿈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임하면 나이와 상관없이 다시 한번 소망을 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지금 현실이 너무 무거워서 앞길이 막힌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이 계신가요? 자, 내 자녀의 앞날이 불안하고 내 노후가 두렵고 내 삶이 희망이 없는 그런 터널처럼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럴 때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 모두가 달라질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끝이 아니다. 하나님은 너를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계세요. 그 집사님의 간증을 짧게 소개를 좀 하고 싶은데요. 지금이 2025년이니까 약 한 15년도 좀 지난 이야기입니다. 그 집사님이 하시던 사업이 좀 크게 하시다가 좀 실패했어요. 가족들조차도 미래를 걱정하면서 낙심했습니다.
그때 집사님과 그 가족들 전부가 매일 밤마다 교회에 나와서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마음에 내가 너를 버리지 않았다, 내가 너의 길을 열 것이다 라는 감동을 주셨다고 합니다. 아무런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는데 그 순간부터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 집사님에게 다시 한번 희망이 막 샘솟기 시작했어요. 이후에 시간이 흘러서 하나님은 그 집사님의 삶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업이 이전처럼 100% 다 회복된 것은 아니었지만 그 가정이 오히려 믿음 안에서 더 단단해지고 자녀들은 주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다고 간증을 하셨습니다. 왜 이 집사님은 그 절망 가운데서 마음이 평안해지고 희망이 다시 생겨났을까요? 그것은 성령께서 주신 그 새로운 눈, 새로운 꿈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성령님께서는 여전히 동일하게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그것을 사모하는가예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억지로 어거지로 임하시지 않습니다. 아니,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대충 살다가 죽을 거예요. 신경 쓰지 말어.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 성령님께서 야, 제발 나 갈 수 있게끔 좀 마음 좀 열어줘, 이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 제게도 성령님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성령님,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구하는 사람에게는 성령님께서 반드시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오순절은 이 역사책, 성경책 속에서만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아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현실인 줄 믿습니다. 문제는 내가 그것을 갈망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님 없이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성령님 없이 신앙생활을 흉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힘이 없죠. 감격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즐겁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너무 힘들어요. 그냥 습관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도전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죽어가던 사람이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절망하던 영혼이 다시 한번 꿈을 꾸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미래를 바라보는 그 눈이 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사업이 막혀도 내 건강이 흔들려도 성령이 주시는 그 환상을 붙드는 그런 사람들은 무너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분명해야 합니다. 주님, 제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성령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다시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기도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오늘 우리의 삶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들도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성령이 임하셨다라는 이 사실만으로는 복음이 완성되지는 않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언제나 우리를 누구에게 인도할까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누구에게 인도하죠? 예수 그리스도로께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성령의 사건을 설명한 후에 복음의 본질을 선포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22절에서 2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아멘. 이 말씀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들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들리는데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불과 50여일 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죠? 십자가에 못 박는 현장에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수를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렇게 외쳤던 그 군중들 사이에 지금 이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행동이 옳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너희가 죽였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너희가 죽였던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구원이 극명하게 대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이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죄 때문에 예수님을 죽였고 하나님은 사랑 때문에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흔히 십자가와 이 부활을 교리처럼 그냥 외우고 지나갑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어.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 부활하셨대. 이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단순한 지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나와 직접적으로 연관 관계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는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증거이고, 부활은 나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셨다라는 확증인 줄 믿습니다. 혹시 아직도 죄책감 때문에 눌려 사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나는 하나님 앞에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내 지난 과거 때문에, 내 실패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 이렇게 눌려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십자가는 분명히 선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너의 죄는 이미 사함을 받았다. 우리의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삶의 무게와 고난 속에서 절망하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나에게 무슨 희망이 있을까? 나이도 들고 그렇다고 뭐 내 주변의 환경이 변하는 것도 아니고, 아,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끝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부활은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죽음도 이기신 주님이 바로 너의 소망이다. 무덤에서 나오신 주님이 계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우리 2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다윗은 이미 죽었죠. 그죠? 이 당시에 죽어 있잖아요. 그리고 무덤에 묻혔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지금 다윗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표하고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과 또 시편의 모든 고백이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향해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거를 근거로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36절 말씀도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란 말이 뭐죠? 주님, 나의 삶의 주인이라는 고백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보다는 손님처럼 대할 때가 많이 있지요.
내 삶의 방에 머물 수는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머물 수는 있지만 내 인생의 주도권은 누가 쥐고 있어요? 내가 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고 신앙생활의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부활하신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를 위로해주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되셔야 합니다. 나의 생각, 나의 선택, 나의 모든 인생을 주님 앞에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그랬어요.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지만 내 사업을 하면서 늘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또 우리 회사가 사무실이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은 하는데 사실 제 인생의 주인은 저지요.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더 많이 벌고 어떻게 해서든지 많은 거래처를 확보하려고 접대도 많이 다니고 다 제 생각, 제 뜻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면 아마 제가 그 사업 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 그 사업 잘 됐을 거예요. 근데 겉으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살지만 속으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내가 주도권을 쥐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말씀을 듣는데 마음에 깊은 찔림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네 인생의 주인은 여전히 네가 아니냐. 그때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선 그때 제가 기도를 하지요. 주님, 이제 제 인생의 주인은 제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제가 주인 노릇하며 살았던 그 교만들을 이제 다 내려놓습니다. 하면서 이제 모든 사업들을 정리하고 하나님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상황은 다 그대로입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았어요. 근데 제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두려웠던 그 마음들이 사라지고 알 수 없는 평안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았는데 저의 내면이 변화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그때 그 순간부터 제 신앙이 달라지고 제 삶이 자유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십자가와 부활을 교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 그리고 내 죄를 해결하신 분으로 내 미래의 소망이 되시는 분으로 모시는 것. 그때 복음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나의 삶에 여전히 역사하는 그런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이 사람들은 깊은 충격을 받아요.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찔러서 이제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해야 되겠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이 질문이야말로 복음을 제대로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복음은 그냥 그냥 좋은 이야기네, 그치? 아유, 예수님이 날 위해서 뭐 죽으셨다니까 뭐 잘 죽으셨고 또 부활하셨다니까 됐지 뭐. 아유, 좋은 이야기야. 아유, 교훈이 좋아. 아유, 권성징악도 있고 좋은 거야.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로 가면 안 돼요. 그렇게 넘어가는 말씀이 아닙니다. 복음은 사람의 심장을 찌르고 양심을 흔들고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우리 38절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회개입니다. 회개란 단순히 그냥 눈물 이렇게 뚝뚝 흘리면서 후회하는 것, 이게 아니에요. 나의 삶의 방향을 돌리는 것, 돌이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을 향해 달려갔던 그 발걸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회개를 너무 가볍게 여길 때가 있어요. 난 교회 다니니까 괜찮아. 그래도 예배 드리니까 괜찮아. 아이, 뭐 주일날 가서 회개 한번 하면 되지. 잘못했다고 뭐 빌면 되지 뭐. 그런데요, 진정한 회개가 없는 신앙은 껍데기 신앙입니다. 회개 없는 예배는 형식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무릎 꿇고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제 길을 돌이키겠습니다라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고백할 때, 그때 성령의 선물이 임하고 진짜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그날 말씀을 듣고 회개한 사람들은 전부 세례를 받습니다. 무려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하루에 교회에 더해졌어요. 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그들의 삶 자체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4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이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말씀 중심의 교회, 사랑의 교제 중심의 교회, 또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는 예배의 공동체, 그리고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 이것이 성령으로 세워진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아봐야 돼요. 우리는 정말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면서 진심으로 교제하고 있는가? 우리는 예배의 감격을 잃지 않고 있는가? 우리는 기도에 힘쓰고 있는가? 초대교회의 모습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가 회복해야 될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항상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처럼 되게 해주시옵소서. 사람의 방법으로 꾸며진 교회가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건물이 크다고 프로그램이 많다고 사람은 많이 모일 수 있어요. 사람은 많이 모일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교회가 든든히 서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 충만한 회개가 그리고 변화가 있어야 교회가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회개는 언제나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미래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 세대에게도 그 은혜가 흘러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39절의 말씀처럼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그 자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회개와 구원의 은혜는 시대와 민족을 넘어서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시 무릎을 꿇고 회개하는 거예요. 주님, 지금까지 제가 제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제가 주인 되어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돌이키겠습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교회에 새로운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순절날 베드로의 설교와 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자 베드로는 복음을 담대히 선포했고 사람들은 마음에 찔려서 회개하면서 3,000명이 세례를 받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 어떠한 인간의 지혜나 전략으로 된 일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세 가지를 붙잡습니다. 첫째는 성령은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다시 꿈을 꾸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복음은 회개와 변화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듣고 끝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돌이키게 하고 교회를 새롭게 세우는 그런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여전히 내 마음에는 기쁨이 없을 수도 있어요. 예배는 드리면서도 영혼은 메말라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나에게 돌아오라. 내가 너를 새롭게 하겠다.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돌아갈 때 성령께서 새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선포했던 것처럼 이 약속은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과 먼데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모든 자들에게 주어진 약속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작은 한마디, 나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그 복음의 씨앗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 씨앗이 열매 맺어서 또 한 영혼이 구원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성령님, 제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속에서 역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의 가정에 성령의 충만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예수님의 꿈과 환상을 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의 삶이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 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회개와 변화가 오늘 우리의 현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복음은 지금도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은 여전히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은혜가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우리 하늘사랑의교회 위에 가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